오늘 하루 종일 지금 그 어, 문서 관련해서 얘기가 오고 가잖아요.
네, 네, 네.
쉬는 시간에라도 혹시 누가 작성 지시했는지 보고 받으셨어요?
네, 아까 뭐 동일한 그 이야기는 들었고 아직 정확하게 확인을 못했습니다.
같은 얘기? 어, 이상하네요. 그죠? 네. 그 실장님, 네. 아까 언제 작성 배포했는지 시기 정확하게 알아서 알, 다시 알려준다고 이제 답이 없으셨어요?
구, 예, 아까 저, 저희 예하 참모가 보고 드렸다고 들었는데 구월 십오일 날 전파됐습니다.
구월 십오일 날 이미 전파되기 시작했다.
네,
그럼 우리 장관님은 전혀 관계가 없네요. 그죠? 예, 보고, 보고도 근데 못 받고 있는 상황이네요.
네, 뭐 제가 작성,
그죠? 예.
네, 그런, 그런, 문- 그, 그런 문서가 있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.
제가 이상하잖아요. 아니, 아까 우리 상, 유상범 의원님 질의나 우리 김영배 의원, 아, 다른 의원님들, 권칠승 의원님 질의에 그 우리 실장님 아주 자신 있어 하셨잖아요. 네, 맞습니다. 씩씩하게 대답하시고, 네, 그렇습니다. 씩씩하게 대답하셨잖아요. 그죠? 이 의무잖아요. 그죠? 원래 하던 일이고, 그죠?
그렇습니다.
국방부가 진실을 밝힐 의무를 이행한 거다. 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근데 왜 누가 써, 작성 지시했는지는 얘기를 안 해주세요?
아까도 설명드렸지만,
아유, 됐고, 이게 외울판이야, 외울판. 똑같은 얘기.
예,
이제 외워봐요, 지금? 그러지 마시고요. 누가 지시해서 작성하셨습니까?
뭐 제 답은 똑같습니다.
누가 지시해서 작성 배포하셨습니까?
현안을 담당하는 부대, 부서들이
누가 지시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의 문건을 만들어서 배포했습니까? 누굽니까? 그걸 얘기하세요.
제가 말도 안 되는 보고서를 만든 적이 없습니다.
예, 어쨌거나 잘 만드셨어요. 누가 하셨냐고요? 누가 지시했어요? 네 번째 묻습니다. 누가 지시했습니까? 다섯 번째 물었습니다.
제가 뭐 의원님께서 질문하시는 그대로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은 되지 않습니다.
당연하죠. 의무를 이행했고 맞는 사실을 다 받고 전파하는 게 당연한 역할이시라면서요.
예.
그러면 누가 지시해서 했냐고요. 근데 그걸 왜 숨겨요?
이것이 지시와 복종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장관한테 지금, 지금 군사 비밀이에요?
그렇지 않습니다.
근데 왜 그래요?
어떤 현안들은 지시하고 그 지시를 이행을 하지만 어떤 현안들은 계속 관리해 오면서 필요성이 느껴지는 것이고
누가 지시했습니까? 우리 지금 신원식 장관님한테 보고하셨어요? 누가 지시했는지?
제가 따로 보고드린 적은 없습니다.
이거 좀 이상하네. 오늘 하루 종일 이게 논란인데 장관 몰라도 돼요? 누가 지시했습니까? 누가 지시했어요? 열 번째 물었어요.
누가 지시했습니까?
그 지시 사,
누가 지시하고 작성해서 배포를 했는데 그걸 숨기시는 거예요?
아, 숨기는 건 없습니다.
말 안 하시는 이유는 뭐예요?
어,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누가
외울판이에요. 외울판 똑같으니 그만해요.
그 의원님께서도 계속 똑같은 질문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
국회에서 제기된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한 이견을 사실을 반영했다. 네, 다 외웠고요.
아니,
그렇습니다.
근데요, 누가 지시했냐고 종이를. 예?
질의를 하- 하고 있는데 무슨 의사진행 발언입니까?
무슨, 그러니까 누가, 누가 지시했냐고. 열세 번째, 열네 번째에 묻습니다.
자, 이제 정리해 주시죠.
비밀이에요? 군사비밀? 군사 기밀이에요? 우리 지금 장관한테도 보고 안 할 정도로 기밀 사항이에요?
자, 박용진 의원님. 예, 예.